안녕하세요. 아일랜드 전문유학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 아일랜드에서 숙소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어, 최근에 아일랜드 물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제 숙소에 대한 비용이 사실 부담스러운 금액이 되어버렸어요. 일단 어떤 형태가 있는지부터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여행 가듯이 우리가 예약할 수 있는 방법인 것처럼 호스텔이나 호텔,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셔도 가능하고요. 학교가 어, 등록을 하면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인력 풀을 가지고 홈스테이 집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집들을 조건에 맞춰서 배정해주는 홈스테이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 회사는 또 저희 회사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홈스테이가 있는데 뭐 학교 홈스테이랑 거의 유사해요, 조건이. 어, 그러면 보통 학생들은 어떻게 하느냐? 보통 첫 달 사 주 정도는 어, 학교 등록하면서 숙소 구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우니까 어, 이미 학교에다가 의뢰를 맡길 때 내 숙소도 좀 부탁해 하고 학교 등록과 함께 accommodation도 같이 이렇게 부탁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사 주를 지내보고 내가 마음에 들면 그 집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조건에 맞는 집을 찾아서 어, self catering이라고 하고 뭐 room share라고도 하기도 하고 어, accommod own accommodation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런 집들을 찾아서 막 나가시는 게 일반적이에요. 이제 이때 저희 학생들 케이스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뭐냐면 어, 아무래도 물가가 비싸고 낯선 곳이기 때문에 집을 찾을 때 한국인들과 같이 지낼 수 있는 집들을 한국 커뮤니티를 통해서 찾는 경우가 하나고요. 다른 하나는 페이스북이나 다프트 닷 아이라고 하는 다프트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를 통해서 집을 얻는 경우도 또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한 달 막 열심히 찾아보다가 너무 힘들면 아예 포기하고 학교 홈스테이 집을 더 연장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부분이 어, 홈스테이 사는 게 더 좋고 어떤 부분이 self catering 하는 게 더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선 홈스테이 관련된 집들에 대한 특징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볼게요. 홈스테이는 일단 어, Irish랑 같이 살아요. 그 다음에 식사는 아침과 저녁은 챙겨줘요. 그리고 어, 주말에는 세끼 식사를 다 주고요. 빨래는 본인이 하지 않고 빨래 바구니 함 같은 게 방에 있거나 화장실에 있는데 거기에 자기 빨래를 넣어두면 아주머님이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빨래를 돌려주세요. 청소도 물론 아주머님이 해주시고요. 어, 식사는 내 선택의 여지는 사실 포함은 안 되고요. 반영은 안 되고요. 아주머님이 계획 따라 그 음식들을 해주시는데 주로 아침하고 어, 그 아침 주로 아침은 빵이랑 콘플레이크 드시고요. 우유에 뭐 주스나 과일 같은 거 드시는 게 일반적이시고요. 어, 저녁에는 뭐 요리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냉동 음식들 많이 주세요. 피자라든지 뭐 커리라든지 이런 거 주시는데 어, 조금 더 익숙해지시면 뭐 스테이크를 주시는 집들도 있고요. 감자를 메인으로 하는 주식들도 제공해 주시, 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영어에 대한 노출을 좀 더 많이 하겠다. 그리고 그 지내본 아주머님과 아저씨가 나에게 정말 가족 같은 마음으로 잘해주신다라고 하면 홈세 집을 더 연장해서 사시는 것도 하나의 옵션이 되고요. 거기에 반해서 음식이 너무 안 맞거나 아저씨 아주머님의 생활하는 게 내가 좀 불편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이 집을 찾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조건이 학교 또는 시티 센터와의 거리 또는 이동 수단에 대한 것들과 가격에 대한 부분과 같이 사는 사람들이 어떤 tenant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하기에 따라 틀려요. 어, 최근에 제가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어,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일랜드 지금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생각할 때는 위험한 지구, 지대가 있어요. 위험한 지역. 그 지역에는 굳이 안 들어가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워낙 다른 집들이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싼 가격이 나와 있는 그 집을 찾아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저도 딸을 가진 아빠 입장에서 볼 때 어, 이왕이면 가격이 좀 더 내더라도 어, 좀 더 안전한 곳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본인이 찾는 집이 어떤 지역에 있는지 지도에서 한번 보시거나 구글맵에서 한번 보시고 학교 선생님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이쪽 지역에 집을 찾고 있는데 이 지역이 너가 생각할 때는 괜찮은 지역인지 나한테 커멘트 좀 해달라고. 아니면 뭐 본인이 등록한 유학원이나 한인 커뮤니티 또는 교회, 한인회 이런 분들에게 조언을 구해서 자기가 살고자 하는 지역이 안전한 곳인지 먼저 점검해 보시고요. 왜냐하면 적어도 그분들은 그곳에 이미 살고 있는 분들이고 많은 경험들이 있으시니까 어, 시행착오를 줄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집을 소개받을 때 한국 사람에게서 한국 사람이 소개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음, 조금은 더 어, 조심하고 조금은 더 정확하게 본인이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면 그냥 믿고 소개를 받아도 되겠지만 만약 그곳에서 알게 된 사이이거나 또는 뭐 집을 넘기는 과정에서 주고받는 정보들에서 알고 지내는 분이라면 어, 어떤 내용의 이 집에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뭐 deposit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어, 챙겨야 될 부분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인수인계 해주시는 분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만약 이분이 정확하게 전달 안 하고 떠나시게 되면 고스란히 남은 자가 모든 것들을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이게 그렇게 되면 좀 억울한 일도 생기고 하기 때문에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디에이에프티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집을 이렇게 소개받는 방법들도 아니면 찾는 방법들도 있는데 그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집을 얻게 되시면 반드시 집주인, landlord가 내가 들어가서 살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해야만 되고요. Householder나 tenant가 그 집을 이어줄 때는 어, 그렇다 하더라도 반드시 집주인은 내가 들어와 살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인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가능하면 돈이 내가 직접 landlord한테 돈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은데 현금으로 주는 일은 사실 아일랜드에서 극히 드문 일이고요. 대부분 이 landlord의 집 정보를, 아, 은행 정보를 받아서 은행 가셔서 뱅크에서 드래프트하는 방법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 아니라 만약 현금을 달라고 하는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영수증을 받아야겠죠. 내가 얼마 냈다. 네, 그런 것들. 사실 집에 대한 문제들이 계속적으로 이슈가 되기도 하고 뭐 deposit을 못 돌려받아서 한인회에 여러 가지 것들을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들도 저희 회원들 중에서도 있었고요. 어, 문제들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처음에 가시는 분들은 좀 더 조심하셔서 그 집을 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봐요. 다시 정리해보면 집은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하나는 홈스테이와 self catering. Self catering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본인이 한국인에게 소개받는 방법, 다프트나 아니면 어, 페이스북에 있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소개받는 방법. 들어갈 때는 반드시 landlord가 알아야 되고 어, 돈을 보내는 방법이 현금이든 아니면 bank draft를 보내든 보내실 때는 반드시 영수증을 받아야만 된다. 그 세 가지 잘 기억하시면 아일랜드에서 집 구하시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이것도 경험이긴 한데요. 가능한 한 이 경험에서 시행착오를 좀 덜 겪었으면 하는 마음이 어, 유학원 운영하는 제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제가 조언을 해드리긴 하지만 저희 학생이 아닌 경우에는 사실 조금은 제한적이니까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집에서 멋진 아일랜드에서의 연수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해 봅니다. 이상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